옥수수가 지금 많이 자랐는데.
물 공급을 일주일 정도만 끊어갖고 참외를 좀.
어. 자, 옥수수가 여기 보면은 여기 수, 술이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네, 수염, 옥수수
예,
수염, 수염.
수염.
예.
옥수수 수염만큼 옥수수 알이 달리는 겁니다, 원래.
아, 옥수수 수염만큼 옥수수가 달린다고요?
네. 그러니까 옥수수가 지금 수염이 지금 나, 나 있잖아요.
예.
이게 암, 암컷이고 저 위에가 수컷이에요.
그렇지.
위에서 떨어져 갖고 수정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수정이 되면 옥수수 알이 커지는 거예요. 근데 옥수수 요 수염 하나에 옥수수 한 알입니다.
그쵸. 아, 알갱이를 얘기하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옥수수 알갱이 하나하나에 숨이 다, 이렇게 다
어, 어.
그래요?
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옥수수 보면 수염이 비실비실한 거는 안에 알이 많이 없고, 많은 거는 알이 꽉 차 있고.
예, 문제인지 아시죠? 그렇죠, 쫙 있잖아요. 그렇죠. 수염이 많아야 됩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수염이 많아야 됩니다.
네.
수염이 많아야 되고, 위에서 떨어져서 수, 수정이 되는 거예요.
떨어져서?
어, 수정이 돼서 지금 알이 맺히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예, 맺히고 있고, 그리고 수확 시기는 여기가 이제 갈색이 되면 수확할 거예요.
갈색? 갈색돼서 쪼글쪼글 쪼글쪼글 오그라들면.
네. 그때 수확.